진료실의 박선생 64번째 이야기 통일해 주세요입니다. 제주도 서귀포에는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화교가 경영하는 유명한 중국집이 있습니다. 제주에서 살았을 때 가족들과 서귀포에 놀러갔을 때마다 자주 들렀던 곳이었습니다. 외부는 허름한 3층 건물이었고 입구도 추레하지만 그 지역에서 맛으로는 최고인 중국 음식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손님들도 꽤 많았습니다. 근래 학회가 있어 서귀포에 갈 일이 생기면 가끔 들러서 음식을 먹습니다. 그동안 돈을 많이 벌었는지 음식 건물이 새로 지어졌고 실내도 깨끗해졌으며 역시 손님도 많았습니다. 20년 전이나 지금이나 맛에서는 변화가 없었으나 변한 것은 옛날에 비해 정말로 많이 친절해졌다는 것입니다. 옛날에는 맛도 맛이지만 주방장의 전함과 불친절로 유명했습니다. 한 번은 가족들과 그 중국집에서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중국집에서 유명한 음식은 여러 가지 종류의 짬뽕이었습니다. 그런데 손님의 취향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몇 사람이 같이 오면 다른 종류의 짬뽕을 시키게 됩니다. 우리가 막 식사를 하고 있을 때 옆 테이블에 6명의 손님이 들어와서 자리를 잡고 짬뽕 몇 가지를 시켰습니다. 우리는 이곳에 자주 왔기 때문에 주방장의 성향을 잘 알아서 여러 가지 음식을 시키지 않고 한두 가지 종류만 시킵니다. 종업원이 주문을 받은 후 주방 쪽으로 갔다가 다시 옆 테이블로 와서는 당당하게 말합니다. 죄송한데요. 주방장님이 통일해 달라는데요. 여러 가지 시키시면 일이 복잡해진다고요. 아니, 손님이 주문한 대로 줘야지. 주방장님이 화를 내서요. 여자 종업원도 답답하다는 듯이 말했습니다. 아마도 여자 종업원도 말투로 봐서는 주방장의 친척이나 가족일 것입니다. 손님이 잘 이해를 하고 주방장의 특성을 잘 아는 단골들이라면 웃고 넘어가고 주문하는 음식의 수를 줄이지만 처음 온 사람들은 얼굴을 붉히거나 화를 내면서 여기밖에 먹을 데가 없냐고 소리를 치면서 식당 밖으로 나갑니다. 한 번은 식당에 젊은 남녀가 음식을 주문하고 나서 몇 분 후에 음식을 가지고 종업원이 테이블에 왔을 때 남자 손님이 얼굴 붉히면서 말했습니다. 제가 시킨 게 아닌데요. 종업원은 음식을 다시 가지고 주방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음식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주방장님이 그냥 드시래요. 뭐요? 시키지도 않은 음식이 나왔는데 그걸 그냥 먹으라고요? 한 가지로 통일이 안 돼서 그렇대요. 역시 그 남녀 손님도 화를 내면서 밖으로 나갔습니다. 내가 그 식당에 갈 때마다 마주치는 익숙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말도 안 되게 불친절하게 장사를 하면서도 식당이 잘 되는 것을 보면 신기했습니다. 아마 음식의 맛이 불친절을 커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식당에서 가장 많이 하는 주문은 아마도 통일일 것입니다. 이것이 식당을 위한 배려인지 아니면 음식을 빠르게 나오게 하려는 배려인지는 모르겠으나 단체 손님들은 통일을 매우 좋아합니다. 병원에 와서도 통일을 외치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음경 확대술이나 실리콘링 삽입술을 할 때는 병원에 혼자 오기도 하지만 주로 서너 명이 같이 몰려옵니다. 이런 분들은 모두 같이 진료실에 들어와서는 수술에 대한 설명을 듣게 하고 각각 한 명씩 수술 준비를 하게 됩니다. 실리콘링 삽입술은 크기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수술 중에 삽입할 실리콘링의 크기를 환자의 성기 상태와 환자의 요구를 생각하여 적당한 크기를 결정하게 됩니다. 환자를 수술대 위에 내려놓고 수술 준비를 한 다음에 환자에게 묻습니다. 어떤 크기를 해드릴까요? 나는 포셉에 소독된 링을 크기별로 4개 정도 들고 물어봅니다. 실리콘 링은 크기별로 몇 가지 종류가 있고 모양도 해바라기형, 민자형, T자형, 염주형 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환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조금 전에 수술한 친구는 어떤 걸로 했나요? 그 친구와 같은 걸로 해주세요. 앞에 분은 요걸로 했는데 환자분은 조금 큰 걸로 하시죠. 실리콘링의 크기도 여러 종류지만 성기 모양도 사이즈도 각각입니다. 그래서 너무 큰 성기에 너무 작은 것을 넣으면 볼품이 없고 너무 작은 성기에 너무 큰 것을 넣으면 보기가 흉하고 염증이 잘 생겨 수술에 실패하기도 합니다. 아니요, 똑같은 걸로 해주세요. 하하, 친구분들 모두 통일해 드릴까요? 예. 대부분의 환자들은 친구와 같은 크기로 하기를 원합니다. 물론 만족도는 사람에 따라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크기가 너무 커서 성관계를 할 때 아프다고 빼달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크기가 너무 작아서 나중에 큰 놈으로 다시 수술을 해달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수술에서는 통일하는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의 심리가 남보다 뒤처져도 혹은 남보다 뛰어나도 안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똑같은 것을 원합니다.